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가정예배 하별모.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아멘. 신명기 6장 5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가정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예배드림으로 주 안에서 하나된 믿음의 가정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가정예배 하별모, 오늘 첫 시간인데요. 이 시간을 함께해 주실 분 소개합니다. 부산성민교회 홍융희 목사님 만나봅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샬롬.
네, 목사님.
부산 극동방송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자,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께 힘차게 인사해 주신 분은요, 바로 부산 성민교회 홍융희 목사님이십니다. 목사님, 매주 금요일에 우리 애청자분들과 만나고는 있으신데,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는 약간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그렇죠. 네. 전에 제가 아침 출근 시간대 주로 만나 뵀었는데, 이번에는 오후 시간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뵙게 돼서 더 설레는 마음이고요.
네. 그쵸. 네.
이 가을에 뭔가 열매를 맺을 것 같은 기대가 됩니다.
아멘.
아멘.
자, 부산 성민교회 홍융희 목사님과 매주 목요일 이 시간 함께 할 텐데요.
네.
목사님 하면 따라붙는 수식어가 있어요. 바로 분홍 목사님이신데 핑크색을 좋아하셔서 그럴까요?
네. 네.
왜 분홍 목사님이신가요?
네. 저는 지금까지 주로 이제 다음 세대 사역을 주로 했는데, 아이들이 홍융희란 이름을 잘 기억 못해요.
네. 아, 예.
그래서 이름보다 다른 명칭이 없을까 하다가, 아, 다음 세대를 사랑하시는 분, 그분이 예수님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분을 전하는 홍 목사, 그래서 분홍 목사가 되었고요.
네. 아, 야우, 네.
이 분홍색은 또 남녀노소가 다 부담 없어 하시고 편안하게 저를 받아주세요.
네네.
그래서 아이들이 분홍색 옷을 입고 제가 다가가면, 분명히 이분은 담임 목사님이고 어른이고 아저씨인데, 우리 편인가?
네.
라고 헷갈리거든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아, 딱딱한 정장보다는 핑크색으로 아이들에게 더 친화적으로 다가가시는군요.
그렇죠.
네, 목사님들 다음 세대 사역 중점으로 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요즘은 다음 세대가 아니라 다른 세대라고도 말을 해요.
네. 그러게요.
예, 그런데 목사님은 다음 세대 사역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요즘은 거룩한 세대가 아니라 거북한 세대라고도 말을 하고, 또 아이들 말로는요, 제가 볼 때는 겉바속촉이에요, 우리 아이들은.
네. 네. 겉바속촉? 예.
네, 겉은 바삭한데 속은 촉촉하거든요.
네.
마치 맛있는 돈가스집 가면 겉은 바삭한데 속은 좀 육즙이 흐르는 촉촉함, 그런 와, 예상하지 못했던 기가 막힌 맛이 나거든요.
네네.
그걸 아이들 말로 겉바속촉이라고 하는데, 저는 요즘 다음 세대의 사역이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네.
겉은 너무 바삭하다 못해 푸석해 보여요. 가능성이 없어 보이고, 아니 이 아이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하나, 너무 공부에 지쳐있고 너무 사회의 압력에 지금 눌려있는 아이들에게 게임만 하고 스마트폰만 하고, 아, 이 아이들이 과연 믿음이 있긴 있어? 이런 마음이 많이 들거든요.
네.
그런데 조금만 들어가 보면요, 와, 아이들 안에 예배의 영성이 있고 기도의 능력이 있고 그 안에 정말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정말 아이들 말로 뿜뿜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아, 진짜 겉바속촉의 반전 매력이 있다. 그래서 이 아이들 희망이 있고 오히려 다음 세대에 소망을 거는 것이 저는 한국교회가 사는 길이라고 믿고 있는데, 그 열매를 저희 교회가 실제로 지금 거두고 있어요. 저는 이거를 우리 부산 교회와 모든 교회와 함께 나누고 싶어요.
그렇군요. 네. 네. 앞으로 이 시간을 통해서도 그런 기회가 자주 열리기를 바라고요. 목사님, 요즘에 코로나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목사님들은 목회가 어렵다고들 하시고 또 우리 성도들은 신앙생활이 쉽지 않다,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말들을 많이 하세요.
네.
이 코로나 시대 우리 분홍 목사님은 어떤 사역을 혹시 하고 계신가요?
네, 예. 할 수 없다고 보면 아무것도 못하는 시기고요.
네. 그쵸.
지금은 할 수 있는 걸 찾으면 실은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예전에는 저희가 너무 바빠서 못했거든요.
네.
사역이 실제로 너무 많아서, 그리고 성도분들이 너무 바빠서, 그래서 하긴 해야 되는데 서로 왠지 미안하고 부담됐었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지금은 사역자들도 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겼고요. 특별히 교인분들도 집 밖에 못 나가서 그렇지 사실 말씀 듣고 기도하고 함께 교제하고 싶은 마음만큼은 더 간절해졌습니다.
네.
저는 그래서 그런 마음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모이지 않고 할 수 있을까?
네.
어떻게 그걸 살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지난 여름 성경학교 때
네네.
아동부 공과를 제가 직접 함께하는 시간을 녹화를 했어요.
네.
영상을 만들었어요.
아, 여름 성경학교를 하셨는데 온라인으로 하셨어요?
네, 1, 2, 3과 온라인 아동부 영상을 제가 직접 출연해서 마치 눈앞에서 담임 목사님과 함께 공과를 하나하나 해나가는 영상을 찍은 거죠.
오. 네네. 와우. 네.
그래서 공과책을 제가 직접 들고 오리고 붙이고 만들어가면서 그렇게 만들었는데 그 영상이 소위 대박이 난 거예요.
<laughs> 네. 오, 네.
저희 교회뿐만 아니라 저희 통합 측 교단은 다 똑같은 내용으로 성경학교를 하니까 아유, 못 모이면 공과 어떡해.
네. 네.
그러면 공과 못하면 성경학교 아니잖아. 이랬던 교회들이 저희 영상을 보고 용기를 내셔서 영상을 만든 거죠.
아. 네.
교회마다 영상을 만들어서 보내주고 그 공과에 함께 거기다가 선물도 넣고 아이들 간식도 넣고 그래서 선생님들이 그걸 들고 각 가정을 방문한 거예요.
아. 네. 음. 아, 네.
그러니까 아이들은 교회 못 간다고 성경학교 못 한다고 막 울상을 짓고 있다가 도리어 큰 선물을 받고 영상을 통해서 그 교회의 목사님 또는 전도사님과 함께 함께 집에서 만들어 보는데 참 아이들이 많이 신나하고 행복해하고 즐거워하는 모습들을 저희가 정말 많이 체험하고요.
네. 음. 네.
그걸 또 인증샷을 찍어서 저희가 그걸 받고 그걸 통해서 다시 또 시상하고 온 교회가 같이 즐거움을 나눴거든요.
네. 야.
그걸 저희가 보고 야, 그럼 우리 어른들도 할 수 있겠다.
네.
그래서 어른들도 꼭 모여야 신방이 아니잖아요.
아, 네.
만나서 예전처럼 뭐 같이 대면으로 설교하고 식사하고 이런 거 못하니까 저희가 이번에 문고리 신방을 준비했는데요.
문고리 신방이요?
네, 문고리 신방이 뭐냐면 예쁜 종이 가방을 준비해서 거기에 이제 말씀을 대신할 저희 교회 미니 설교집 생명의 말씀 5권, 그리고 건강 챙기시라고 마스크 10장, 그리고 부자 되시라고 수제 손지갑, 직접 만든 수제 손지갑 넣고 행복하시라고 초콜릿 하나 넣고 결정적으로 담임 목사가 직접 가정마다 손으로 적은 엽서, 손엽서를 적어서 300가정에 그것을 전해드렸는데
오, 네. 네네. 네. 네. 와우. 네. <laughs> 네. 와. <gasps> 300개를 쓰셨어요, 목사님 직접?
썼죠. 제가 직접 썼습니다.
와.
그래서 들고 찾아가서 띵동 하고 안에 우리 교우분이 계시면 눈인사하고 마스크 쓰고 전해드리고 왔고요.
네. 네.
안 계신 가정도 있잖아요.
네.
또는 만나는 게 부담스러운 가정은 문고리에 걸어놨어요.
네네. 네. 그래서 문고리 신방이군요.
그렇죠.
<laughs> 네.
문고리에 걸어놓고 그 가정의 형통을 위해서 담당 목사님이 또는 제가 기도하고 돌아왔거든요.
네.
그러면 교우분이 나오셔서 그거를 이렇게 가져가시잖아요. 그리고 가지고 들어가시면 하나하나 열어보시면서 엽서도 읽어보시고 말씀도 보시고 마스크도 걸어보시고 초콜릿도 드시면서 그 인증샷을 찍어서 보내주신 거예요.
네네. 네.
그러면 저희는 그걸 다시 모아서 다시 모아서 또 편집해서 우리 교우분들에게 매일 보내드렸어요.
아. 네네. 와.
그랬더니 못 만나는 교우들의 그런 행복한 모습을 교인들이 매일 만나는 거잖아요.
네네.
얼마나 반가워하시고 좋아하시든지.
네.
야, 정말 저희가 2주 동안 정신없이 바쁜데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어느 때보다도 보람이 있고요.
네. 네네.
행복하고요. 아, 이게 목회구나. 할 수 없는 시간이 아니라 도리어 무엇을 해도 감동스러운 시간.
아.
뭘 해도 이거는 보람있고 대박이 나는 시간이 지금이 아닌가 싶어요, 저희는.
아, 네. 소수의 인원으로 또 비대면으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나 고민 고민하시면서 낸 아이디어가 아닌가 싶은데요. 우리 많은 교회에서도 한번 도입해 보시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자, 이제, 네, 네네.
네. 수고스럽겠지만 해보면 기가 막힌 보람이 있습니다.
야, 기가 막힌 보람을 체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예, 문고리 <laughs> 신방 한번 계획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목사님 우리 코너 이야기 이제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우리 코너 제목이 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가정예배 하별모인데요.
네.
이름이 너무 예뻐요, 하별모.
그렇죠.
자, 어떤 뜻인가요, 목사님?
네. 하별모가 지향하는 것은 가정의 부흥입니다.
네. 네.
한마디로 가정 부흥입니다.
네.
그러면 가정이 부흥한다는 것은 질적으로 또는 양적으로, 영적으로잖아요.
네네.
그 중에서 우리 눈에 보이는 건 양적입니다.
네.
그래서 성경에서는 양적인 것으로 우리 가정의 평안과 부흥을 표현한 구절이 많이 있는데요.
네.
그 중에서도 창세기 22장 17절에 보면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물을 차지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나와요.
네. 네.
여기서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이 말씀을 저희가 가지고 와서 그대로 가지고 와서 하별모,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번성해 나가는 가정의 부흥을 저희들이 이렇게 제목으로 정해봤습니다.
네. 아, 네. 아, 너무 예뻐요, 하별모. 참, 예, 예쁜 제목인데, 지금 성민교회는 이 하별모 가정예배를 목사님 부임하시고부터 계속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요.
그렇죠. 네.
목사님, 가정예배 왜 드려야 할까요?
저는요, 저희 성민교회를 항상 성민가족이라고 불러요.
네. 네네. 네.
이게 교회는 잘못하면 건물로 오해할 수 있고 아니면 시스템이나 조직이라고 오해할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요즘처럼 코로나 시대 교회에서 못 모이면 교회가 없어졌나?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네.
그리고 교회의 어떤 행정적인 절차나 아니면 사람들 간의 모임이나 조직, 여기 문제가 생기면 에이, 교회는 다 그래 라고 외면하게 돼요. 그런데 교회가 가정이라는 것을 기억하면, 성민 가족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붙들면 그런 오해를 이겨낼 수 있어요.
가정 예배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더 견고히 붙잡고 가정 안에서부터 내가 교회임을 인식하고 여기에 바탕한 신앙을 계속 발전시켜 나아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신앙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목사님, 가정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네.
그럼 어떻게 드려야 돼요, 목사님?
맞아요. 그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다들 아세요.
네.
그래서 아, 가정예배 그래 해야지, 해야 돼. 언젠간 할 거라고 <laughs> 하시는데 그 언젠가가 안 와요.
네. <laughs> 그쵸.
그래서 저희는 그래서 제가 2015년도 11월에 부임했는데요.
네. 네.
2016년도부터 지금까지 5년 동안 계속해서 이 가정예배를 드려오고 있어요.
네.
그러면서 가정예배지, 소위 말해서 주보죠.
네.
가정예배용 주보를 만들어서 매주 저희가 프린트해서 교회 오는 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도록 본당 로비에 준비해 놓고, 또 교회 못 나오는 분들 지금 비대면 시간에는 교회 홈페이지 자료실에 스캔을 해서 매주 올려놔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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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그것을 누구나 다운받으셔서 그 예배지 순서를 따라서 예배를 드리시는데요.
네.
물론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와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 약간은 축약되고 약간은 생략된 이 내용들 속에 중요한 예배 포인트를 다 담았거든요.
네.
그래서 각 가정에는 교역자가 안 계시고 가정의 아빠나 엄마 또는 가족 구성원 중에 한 명이 리더가 돼서 가족들과 함께 역할을 나눠서 이 하나하나의 순서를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어요.
저희 예수동네 가족들을 위해서도 목사님 그 주보 제공해 주실 거죠?
물론이죠.
<laughs>
<laughs> 네, 지난 5년 동안 저희가 쌓여온 노하우가 정말 저는 가정예배에 관해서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저희는 훌륭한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있다고 자신해요.
네. 네.
왜냐하면 실제로 이것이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매 가정마다 이 예배를 드리고 있고요.
네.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배 드린 인증샷을 찍어서 홈페이지에 올리면 저희가 매 주일 예배마다 그 인증샷을 다 보여줍니다. 온 교인에게.
네.
대형 화면으로. 그래서 누구 누구 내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를 온 교인이 다 아셔요. 게다가 아이들이 매주 자라는 모습도 보고 각 가정이 매주 어떻게 점점 더 신실하고 은혜롭게 성장해 가는지를 온 교인들이 보는 거예요.
네.
저는 굉장히 기쁘고 저희 교회 홈페이지 가정예배란에 들어가시면 약 3,000장 이상의 가정예배 인증샷이 올라와 있습니다.
네. 와우. 네.
이것이 저희 교회 가장 큰 재산이고요. 저희 교회 역사고요.
저는 이러한 모습을 우리 부산 모든 교회가 같이 만들어 나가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부산극동방송 예수동네 316번지를 통해서 그 하별모를 저희가 같이 하면서 또 이 땅의 가정예배를 세워가는 일을 하려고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어려워서 못하셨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못하셨던 분들 이제는 몰라서 못해요 할 수 없게끔 저희가 가정예배 순서지도 드리고 또 목사님이 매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알려주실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제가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한 주 한 주 실제로 하실 수 있도록, 이거 나도 할 수 있겠다 라는 마음, 우리도 할 수 있겠는데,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 드실 수 있도록 한 주 한 주 내용도 제가 싹 정리해드리고 하실 때 중요한 팁도 알려드릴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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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기대하시면서 이 시간 함께 해주시면 좋겠고요. 우리 가정예배를 세우고자 하시는 분들 이 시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목사님 격려 좀 해주세요.
네. 네. 시작할 때 말씀드렸지만 이제 가을입니다. 선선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가을은 추수의 계절이고요. 감사의 계절입니다. 그렇다면 이 가을에 분명히 하나는 도전하셔야 돼요. 그렇다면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도전해야겠죠. 가정을 살리는 가정부흥회, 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가정예배 하별모는 이 가을에 도전할 가장 가치 있는 일입니다.
아멘.
내가 살고 아내와 남편, 배우자, 부모, 자녀가 살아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서로 사람과 교제가 있고 축복이 있는 너무나 귀한 시간입니다. 여기에 여러분들 도전하십시오. 기도하시고 함께 저희가 돕겠습니다. 함께 할 때 반드시 다음 세대에게 믿음이 전승되는 부산의 모든 복된 교회, 복된 가정들이 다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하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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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이제 방송 시간이 이제 4분여밖에 안 남았어요.
아멘.
그래서 마지막으로 목사님의 목회 비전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네. 네. 저는 성민교회 이제 부임한 지가 얼마 안 돼요. 아직 5년 차밖에 안 돼요. 그런데 저는 지나온 5년보다 앞으로의 시간들을 훨씬 기대합니다. 부산의 모든 교회가 우리 교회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서로 연결되어 있고 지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서로가 내가 바로 서서 내 옆 교회를 세운다. 우리가 더 조심하고 우리가 더 믿음 위에 바로 서서 다른 교회를 함께 세운다는 생각을 꼭 했으면 좋겠어요.
아멘.
저희 성민교회는 저희 교회가 더 건강한 교회가 되고 더 희생하고 헌신하는 교회가 돼서 중요한 신앙의 핵심들을 공유하는 교회. 그래서 부산의 많은 교회들이 함께 가고 싶은 교회가 되면 참 좋겠고요.
네.
그렇게 해서 부산이 신앙의 중심지가 되고 우리나라에 내놓을 만한 믿음의 도시, 극동방송이 있고 성민교회가 있고 부산교회, 이 많은 교회들, 1800교회가 있기 때문에 부산은 희망이 있다라고 하는 한국교회의 하나의 모델을 만드는 것이 저의 소망이고요.
아멘.
이 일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우리 장로님들, 성도님들이 애쓰고 계십니다. 부산 함께 꼭 살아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8845번님, 성민교회 분홍 목사님 화이팅!
아멘.
하별모, 저희 가정도 가정예배 회복하렵니다 하면서 선포해 주셨어요.
아멘.
네, 이렇듯 많은 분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축복합니다.
목사님, 우리가 본격적으로 추석 이후부터 이제 만날 텐데요. 그 사이에 우리 많은 분들이 가정예배를 세우고자 하는 결단을 하시기를 우리가 축복하면서 목사님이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목사님 오늘도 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네.
그런데 그 방법은 항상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예배가 멀어지면 하나님의 사랑이 점점 조금씩 조금씩 식어지는 걸 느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사랑하시거든요. 예배가 뜨거워져서 그 은혜를 여러분 충만히 받으시고 넘치게 받으시고 늘 형통하게 되는 복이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반드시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앞으로 매주 목요일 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가정예배 하별모를 함께 진행할 부산 성민교회 홍융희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목사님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추석 잘 지내시고요. 여러분들 은혜 많이 받으시고 충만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않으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예수동네 316번지 오늘 순서를 이제 저도 맺어야 할 것 같습니다. 매주 목요일마다 이제 가정예배를 위한 가이드 겸해서 여러분과 함께 할 텐데요. 여러분들 많이 결단하셨으면 좋겠고 같이 기도하면서 우리 가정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만 인사드립니다. 예수동네 316번지 제작 진행의 이영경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기조.